자, 우리 반말 컨셉인 거 알지?
응.
반말 시작해볼게.
그래.
오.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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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면 돼요?
반말해야지.
안녕.
<laughs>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하나 알려줄 게 있어. 답변이 재미없거나 좀 센스가 없으면은 방금 인사 이후에 음소거가 되거나 안 나올 수도 있어.
알겠어.
알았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깜짝 질문도 있으니까 긴장하고.
대본이 없던 건데.
<laughs> 대학 청년국 수준 높은 거 알지?
어.
자, 이거 시작해볼게. 어디 분과야?
의료분과야.
중보분과.
안전의전분과야.
사진.
안내분과를 맡게 된 신훈철이야.
이벤트 홍보분과야.
동원분과.
지원분과야.
콰이어.
맡고 있는 분과를 왜 가야 돼?
우리 안내분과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춤.
시원하게 피로를 풀어주고 시원하게 너의 속을 뚫어줄게. 도와줘. 함께하자.
은혜의 현장 기록해보고 싶지 않아?
빨리 얘기해줘, 빨리.
예수님이 <laughs> 예수님이 사랑하는 너라는 달란트가 필요해.
빨리.
와보면 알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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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왜 가야 돼?
와보면 알아.
우리 분과는 정말 사랑스러운 교역자님이 두 분이나 계셔.
그래서 그 다야?
그리고
<laughs>
기도의 능력을 알고 싶어? 지원해.
우리가 영으로 일하는 걸 느끼기 위해서 지원분과에 와야 해.
그게 무슨 말이야? 담당하는 분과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수님과 티키타카?
얼굴과 미소?
홀스의 얼굴이지.
성회를 함께 세워가는 분과야.
사무엘하 6장 21절.
이거 뭐야? 자막으로 다 하라는 거야?
아니, 궁금하면 찾아보고.
아, 궁금하면 찾아보라고?
빛으로 그린 그림.
에이씨다.
축복의
나 준비한 게 생각나지 않아. 빛과 소금이.
파스 성분에 대해 말을 해줘.
아, 뭐라고 말해야 되지? 정말 갑자기 질문에 너무 어렵다. 어떻게 도와줘? 의료분과 같이 와서 도와줄 사람.
지원 분과에 지원 왜 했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목사님을 따르기 위해서? <laughs>
지금 성회를 위해서 짧게 기도 한번 해줘.
성회가 주님 안에서 크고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청년들이 주님 안에서 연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박이다. 역시 중보분과 갈만하네. 동원 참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동원 참치? 왜 이런 질문이 올까? 동원 참치.
동원 참치?
동원 참치.
자, 넘어갈게. 알았어.
고마워.
안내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줘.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좌석에 앉으시면 얼굴과 미소?
자, 마음을 다해서 worship을 짧게 한번 해봐줘.
아, <laughs> 못하겠어.
못하겠어? 와야지 볼 수 있어?
와야지 볼 수 있어. 오면 많이 볼 수 있어.
지금 셀카 한 장 찍어줘.
셋.
알았어. 말을 좀 아낄게. 좀 홍보를 하는 거잖아. 그지?
어.
그럼 스스로를 한번 PR을 한번 해봐줘.
귀여운 분과장이야.
안전이 무슨 뜻이야?
안전?
안전분과라며. 안전이 무슨 뜻이야? 넘어갈게.
그렇지.
<laughs> 와보면 알아.
와보면 알아.
자, 끝으로 한마디.
오면 알려줄게.
오면 알려줘?
중보분과로 지원해. <laughs>
꼭 같이 예배하자.
너만 오면 모집 마감이야.
최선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긴 말 안 할게. 어서 와.
기쁨으로 또 은혜 받으면서 성회를 준비했으면 좋겠어.
아, 606 함께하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고 빛된 그런 통로로서 사용됐으면 좋겠어.
서포터즈 함께해요.
서포터즈 함께해요.
서포터즈 함께해요.